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이어가 보자면 화면에 탑재된 Liquid Retina XDR 디스플레이는 색상 표현이 뛰어나고 미세한 디테일까지 생생하게 표현해줘요. 영상 편집, 그래픽 작업은 물론 단순히 넷플릭스나 유튜브를 볼 때도 아이패드 프로 M4의 디스플레이는 탁월한 몰입감을 선사하더라고요. 화면 밝기와 명암비도 개선돼 어두운 장면에서도 훌륭한 시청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번 아이패드 프로 7세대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바로 M4 칩셋입니다. 애플이 자체 설계한 이 칩은 CPU와 GPU 성능이 이전 세대보다 획기적으로 개선되었으며 특히 고사양 작업에서도 부드러운 실행이 가능합니다. 자세한 아이패드 할인 구매 정보는 댓글에 첨부해 두었습니다. 필요한 작업과 용도에 맞는 아이패드 모델을 선택하시길 바래요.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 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